백운교회 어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
장영수.
임찬미 전도사님이에요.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냈나요? 벌써 유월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벌써 이천이십일 년에 절반이 흘렀는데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공부도 하고 무럭무럭 성장도 하고 이천이십일 년에 여러분들이 목표를 새겨놨던 것들도 잘 이뤄가고 있는지 전도사님들은 너무나도 궁금하네요.
여러분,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계속해서 우리가 코로나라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럼에도 우리 친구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함이 하나님께서 많이 많이 기뻐하실 거예요. 오늘도 거룩한 주일입니다. 이 시간을 기억하고 예배의 자리에 온 모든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그럼 오늘도 신나고 재밌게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해볼까요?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지금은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시간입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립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벌써 이천이십일 년의 유월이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몸과 마음이 전부 다 성장한 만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도 성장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모든 순간 우리의 찬양하는 입술과 우리가 귀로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 듣고 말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한 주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백운교회 어린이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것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성경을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잠언 십팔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합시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백운교회 친구들 안녕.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이 앞에 나온 모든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오늘은 지혜로운 사람은 겸손해요 라는 말씀으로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시작하기에 앞서 전도사님이 유치부 찬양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짠, 볼까요? 이 찬양의 이름은 무얼 할까예요. 쬐끄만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하면서 그 찬양의 가사 중에 손바닥을 탁 치면서 하는 말, 하는 구절이 있는데요. 그 구절은 바로 옳지 옳지라는 것이었어요. 쬐끄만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두 손 모아 기도해야지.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옳지 옳지라고 하는 것은 그 행동이 옳다라고 얘기를 해줄 때 옳지라고 하지요. 이처럼 오늘 성경에서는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어떤 옳은 일을 해야 할지, 올바른 행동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함께 사진을 함께 볼까요? 첫 번째 사진을 보는데 어, 이 두 친구가 서로 서로 째려보면서 싸움이 일어날 것만 같아요. 책상이 하나가 있는데 거기에 줄을 그어놓고 어, 누가 넘어오는지 봐봐 하면서 서로 대립을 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책상에 지금 우리 초등학교에서는 각자 일 인용을 쓰겠지만 예전에 전도사님이 다니던 초등학교에서는 긴 책상을 가지고 친구와 같이 사용하던 책상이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친구와 함께 공동으로 사용하는 물건은 우리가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요? 서로서로 배려하면서 양보하면서 해야지요. 그렇다면 두 번째 그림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두 번째 그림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그림은 어? 어떤 친구가 넘어져 있는데 되게 아파 보이네요. 그래서 그 옆에 도움의 손길을 건네는데 이 도움의 손길을 잡지 않고 있어요. 이것은 자기가 스스로 일어날 수 있다고 어? 너의 도움 따위는 필요 없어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이네요.
여러분, 우리가 모든 일을 스스로 하는 것도 매우 조-, 중요하지만 누군가가 나를 도와줄 때 그 손을 잡는 것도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도움의 손길을 주었을 때 그것을 거절하지 않고 그래, 너의 도움으로 내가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었어 라고 고마워할 수 있는 마음도 필요하답니다. 또 옳지 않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이 그림처럼 말을 조심하지 않아요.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잘한다고 했는데 말에는 힘이 있어서 그 말로써 사람을 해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말로 인해서 우리가 위로와 감동과 감사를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앞에서 옳지 않은 행동들을 세 가지를 보았는데 이렇게 옳지 않은 행동을 했을 때 과연 어떤 일이 생겨날까요? 우리가 오늘 함께 읽어본 잠언 십팔 장의 삼 절을 보면은 그런 옳지 않은 사람들은 멸시를 당하고 또 수치와 불명예를 얻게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우리가 옳지 않은 행동을 했을 때는 분명히 그러한 나쁜 일의 행동에 대한 것에 대가가 있겠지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도 되게 되게 명확하고 무섭게 하나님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어떨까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깊은 물과 같다고 합니다. 마음에서부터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고 그리고 입술로서 축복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깊은 물과 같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있다고 합니다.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지혜롭지 않는 사람들은 겸손하지 못하고 또 올바른 행동을 하지 않아서 멸망의 길로 가게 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우리의 말과 마음의 행동이 깊은 물과 같아서 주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가진 사람이 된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저와 그리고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우리가 계속해서 잠언을 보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자고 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시간 자기와 자신과의 약속을 꼭 해왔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행동과 말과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쁜 어린이로 자라나기를 이 시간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저희의 입술과 행동이 오직 주님을 찬양하며 기쁘시게 하는 데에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교만해지려는 마음을 꺾어주시고 더욱이 겸손한 자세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왔나요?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유치부 어린이부 각각 큐티아이 매일 성경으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은 계속해서 영상을 봐주시고 어린이부 친구들은 시간을 돌려서 영상을 보고 와주세요. 우리 다 같이 활동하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안녕! 임찬미 전도사님이에요. 여러분, 이 시간 유치부 활동은 큐티아이 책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아이는 팔십사 페이지와 팔십오 페이지입니다. 우리 친구들 책을 있는 친구들은 펴주시고 없는 친구들은 프린트해서 함께 봐주세요. 오늘은 지혜로운 사람은 교만하지 않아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려고 해요. 여러분, 전도사님이 먼저 말씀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주도록 할게요. 잠언 십팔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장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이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 구절에 정말 많이 어려운 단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교만이라는 단어는요, 나만 최고라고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어, 그렇다면 교만은 멸망의 선봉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멸망은 망하면서 없어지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선봉장은 제일 앞에서 군인들을 이끌어 나가는 장수예요. 그렇다면 겸손은 무엇일까요? 겸손은요, 다른 사람들을 귀하게 생각하고 자신을 뽐내지 않는 마음을 이야기한대요. 그리고 존귀는 높고 귀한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앞잡이는 앞에서 잡아주고 이끌어주는 사람이에요. 전도사님과 함께 이 말씀을 살펴보았는데 오늘 팔십사 페이지 밑에를 보면은 어, 친구 두 명이 나와서 길을 건너야 하는데 되게 되게 많은 징검다리가 있어요. 오늘의 말씀을 생각을 하면서 이 말씀에 맞게 다리를 건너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짠! 첫 번째는 왠지 여기 길 같아요. 마음의 교만은, 그 다음에 전도사님이 뭐라고 했었냐면 멸망의 선봉장이요 라고 써져 있는데 이 둘 중에서는 여기로 가야겠지요. 그 다음에는 겸손에 대해서 나오는데 겸손은이라는 단어가 여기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쭉 간 다음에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이다 했으니까 이쪽은 순종은이라고 써져 있고 이쪽은 존귀의 앞잡이이다 라고 써져 있으니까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 친구들이 무사히 길을 건널 수 있게 되었네요. 자, 옆에 팔십오 페이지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아까 전도사님이 성경 구절을 읽으면서 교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었는데 교만은 나만 자랑하는 마음이에요. 다른 친구들이 잘한 것들을 보면서 어, 너도 되게 잘했다 칭찬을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제일 잘났어, 내게 최고야, 그렇게만 말하는, 그렇게만 생각하는 마음을 이야기하는데요. 교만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게 되고 상처 주는 말을 잘한대요. 그래서 아무도 그 사람 곁에 가고 싶어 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잘하는 것이 있을 때 나만 뽐내려는 마음을 조심해야 돼요. 나보다 다른 사람들도 귀하다는 것을 알고 또 높이 생각해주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와, 너 되게 멋지구나. 너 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어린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보면은 두 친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 여자친구는 칭찬 감사해요. 어, 근데 이 친구는 내가 최고 잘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둘 중에 어떤 친구가 지혜로운 친구일까요? 맞아요. 칭찬은 감사합니다 하고 이야기하는 친구예요. 내가 최고 잘해? 나만 최고야? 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래, 너도 잘하는구나 하면서 친구의 마음도 잘 헤아려 줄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겠나요? 그렇다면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활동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만 자랑하려는 마음을 버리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볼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쁜 어린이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백운교회 어린이부 여러분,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이렇게 매일 성경을 통해서 활동을 하도록 합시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할 매일 성경의 페이지는 백이 페이지, 바로 제목은 이런 말은 안 돼요 라는 제목으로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 활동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읽고 발견해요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전도사님이 보여준 화면을 통해서 글을 같이 읽어보면서 오늘의 활동 시작하도록 합시다. 같이 글을 천천히 읽어보도록 할까요? 이기적인 자는 자기만 생각하고 남의 도움을 무시한다. 어리석은 자는 명철에 도무지 관심이 없고 자기 생각만 떠벌린다. 죄를 지으면 멸시를 당하고 수치와 불명예까지 따라온다. 사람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쉬지 않고 흐르는 시내와 같다. 범죄자 편에 들어서 무고한 사람을 죄 있다고 재판하는 것은 옳지 않다. 어리석은 자의 입술은 분쟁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초한다. 어리석은 자의 입은 그를 파멸로 이끌고 그의 입술은 자기에게 올무가 된다. 고자질은 맛있는 음식 같아서 마음 깊이 남는다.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멸망하는 자의 형제이다. 여러분, 오늘 이런 말은 안 돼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좋은 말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나요? 아니면 나쁜 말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나요? 우리 친구들이 어떠한 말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모습이 달라진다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더욱더 이쁘고 곱고 아름다운 말을 더욱더 많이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도대체 우리 어리석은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는 사람인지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속에서 어리석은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는지 함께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 우리 친구들 함께 찾아볼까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에스엔에스나 혹은 또는 다른 인터넷 매체에다가 글을 써본 적이 있나요? 그렇게 글을 쓰고 난다면은 밑에 댓글이라는 게 달려요. 그 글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남기는 거죠. 하지만 그곳에는 자신의 이름을 밝히지 않아도 아무런 글이나 쓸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나쁜 글을 쓰는 사람들도 있고 욕을 하거나 저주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해요. 여러분, 자신이 쓴 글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고 그것에 대해서 나쁘게 이야기하고 욕하고 저주한다라는 거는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당연히 너무나 나쁜 것이겠죠. 하지만 점점 시간이 갈수록 이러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남에게 자신이 노출되지 않는다고 해서 자신이 함부로 말하거나 또는 욕하거나 저주하는 글을 쓰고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그것은 굉장히 잘못된 행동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으면 해요. 그리고 다시는 그러한 일을 반복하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라고요. 남을 저주하거나 남을 욕하는 일은 굉장히 하나님께서도 진노하시고 슬퍼하시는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야 되는데 그 입에서 남을 상처 주고 미워하고 욕하는 말이 나오게 된다면 더 이상 그 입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과연 기쁘시게 받으실지 여러분들 한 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입에서 아름다운 것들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너무나도 당연하게 나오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실천해요 시간입니다. 한 주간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나님과 자신의 약속을 세워나갈지 전도사님이 너무 궁금한데요. 여러분들이 여태 동안 어떠한 말을 사용했는지 함께 생각해보고 여러분들이 한 주간 살아가면서 어떠한 언어를 더 많이 사용할 것인지, 그리고 이러한 이야기는 절대 하지 않겠다라고 하나님과 스스로 약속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 주간 여러분들과 하나님과의 약속을 세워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다들 이렇게 하나님과 약속하는 시간 다들 가졌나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스로 기도하고 실천해요 시간을 잘, 잘, 잘 지키면서 우리 친구들이 점점 삶이 변화되는 그러한 것을 느끼고 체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활동을 마무리하면서 전도사님이 기도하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함께 전도사님을 따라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습관처럼 사용했던 나쁜 말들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는 지금 이 시간 그러한 아름답지 못하고 어리석은 그러한 말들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입을 지켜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그 입에서 오로지 아름답고 이쁜 말들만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백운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더욱더 지혜로운 사람이 돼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그러한 사람들로 성장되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모든 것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우리의 말을 잘 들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각각 유치부, 어린이부 활동 잘 하고 왔나요? 오늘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작년부터 계속해서 온라인 예배 영상을 이렇게 업로드해서 보여드리고 있었는데요. 우리가 이제는 유월 달까지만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칠월부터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교회로 와가지고 현장 예배로 함께 드렸으면 좋겠어요. 아직 코로나가 진행되고 있지만 우리 예배 속에서 방역수칙 잘 지켜가면서 예배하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잊지 말고 예배 시간 기억해서 교회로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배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에 각각 유치부실, 어린이부실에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 우리 친구들 참여할 수 있는 친구들 모두 함께 모여서 전도사님들과 함께 찬양도 하고 신나게 기도도 하고 활동도 하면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참석해 주시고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제 주기도문함으로써 오늘의 예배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럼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도 함께 만나서 예배합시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